솔직히 진짜 아까도 뭐 인터뷰 때 얘기했지만 별로 뭐 컨디션은 좋은 것도 아니었는데 초반에 그냥 뭐 좀 저 넥센 타자들이 좀 공격적이어서 맞은 타구들이 뭐 정면으로 가고, 그리고 좀 좋은 수비가 있어서, 그리고 좀 민호가 요즘 뭐 좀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인데 좀 좋은 리더가 있어서, 예, 뭐 진짜 운 좋게 어, 완봉한 것 같습니다. 예. 그냥 솔직히 뭐 좀 특히나 올해는 제가 좀 스피드 안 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했고, 일단은 그리고 뭐 오짜이 코치님께서 항상 얘기하는 제구력에 더 신경을 쓰라고 해서 하셔가지고 그냥 그게 더 좀 신경 썼던 게 좀 좋지 않았나. 예. 아, 뭐 전혀 뭐 그런 뭐 솔직히 퍼펙트 게임, 퍼펙트라는 게 뭐 칠 회나 팔 회 이렇게 가야지 뭐 그게 좀 아쉬움도 있고 그렇지, 뭐 사 이닝 정도야. 그 뭐 예전에는 오 회 넘게도 퍼펙트를 해봤기 때문에 뭐 전혀 그런 건 없었어. 그냥 이 대 영 상황이라 그냥 뭐 팀이 이기는데 그냥 집중. 그렇죠, 뭐. 예. 뭐 예전에는 뭐 많이도 올라갔는데 작년에 한 번 올라갔고 올해 이제 첫 번째인데 그냥 뭐, 예, 좀 새롭네요. 예, 오랜만에 올라가니까. 편안함? 그냥 진짜. 예, 뭐 솔직히 작년에는 쫓기는 게 되게 많았고 또 계속 부진하다 보니까 뭐 언론에서 나오는 거라든지 뭐 그런 거 안 볼 수도 없고, 뭐 솔직히 뭐 제가 못해서 안 좋은 기사가 나오지만 뭐 그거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죠. 또 에프에이도 있었고 그런 심리적인, 요즘에 뭐 멘탈 코칭 많이 한다 그러잖아요. 뭐 저는 일군 선수라면 슬럼프라든지 이런 게 다 멘탈에서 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올해는 뭐 아직 게임이 많이 남았지만 뭐 현재까지는 제가 좀 편하게 그냥 마음을 편하게 했던 게 좀 제일, 오히려 구위는 뭐 작년에가 더 좋았으니까 그건 분명한 것 같아요. 네. 아, 진짜 안 힘들었어요. 제가 뭐 잘하는 상황, 제가 뭐 나이가 어리거나 뭐 진짜 삼십 대 초반이나 이럴 때 제가 진짜 뭐 선발에 밀려나서 이 군에서 먼저 시작하고 이랬으면 뭐 솔직히 자존심도 상하고 뭐 좀 화도 나고 그랬을 텐데, 제가 뭐 솔직히 이제 거의 막바지라 솔직한 얘기로 그거는 당연한 수순이기 때문에 제가 편했어요. 진짜 이 군에서 코치님께서도 이 군에서 먼저 준비하라고 했을 때도 알겠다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다고 그러고 내려갔고, 예, 뭐 올라오면 올라온 대로 뭐 하겠다고 뭐 그렇게 그냥 편하게 했어요 진짜. 예. 완전히 다르진 않고요. 그냥 좀, 예, 그냥 뭐 좀 비슷한 패턴은 비슷한데 그냥 진짜 요새 또 박살 나겠죠 뭐. <laughs> 또 나중에. 예. 예, 야구라는 게 뭐 쉽나요 그렇게. 예.
그냥 뭐 제 경험담을 얘기해 주는 거죠. 좀 이제 아직 어리니까 태인이도 이제 중간에서 이제 선발을 이제 뭐 고등학교 때야 뭐 해봤지만 이제 프로는 나 장기 레이스고 뭐 앞으로 십 년 이상 해야 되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뭐 좀 얘기해 주는 편이죠. 예. 몸 관리라든지 뭐 이런 거. 예, 그건 제가 진짜 좀 잘했죠, 몸 관리는. 예, 야구하면서. 예. 뭐 그, 그런 거는 예, 좀 제가 잘 지켰던 것 같아요. 칠 겁니다. <laughs> 예. 예. 솔직히 구십 대 인사인지 뭐, 왜 그랬는지 모르겠고 그냥 인사하길래 기분은 그러니까 수고했다고 하는 뭐 솔직히 민호도 내가 작년에 어려웠던 걸 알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뭐 기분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자기, 자기 입장에서 자기가 도와줘서 이렇게 했다는 게 뭐 그게 좋아서 그렇게 해, 하질 않았나. 뭐 그래서 뭐 저는 고맙다고 얘기를 했고, 예.
땀도 하나도 안 흘리셨네요.
땀 닦았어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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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 예. 그렇지. 근데 아직은 뭐 현재 진행형이니까 뭐 그냥 저는 일단은 뭐 올해 제가 생각한 게 그냥 팀에서 원하는 대로 하겠다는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뭐 솔직히 뭐 선발 던지라면 던지고 뭐 중간 가라면 중간 가고 뭐, 뭐 그거야 뭐 제 선택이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마음을 먹고 올 시즌 시작했기 때문에, 그리고 오치아이 코치님께서 원했던 거는 뭐 제가 뭐 풀타임 선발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셨고, 그리고 승수 같은 경우도 딱 집어서 한 칠, 팔 승을 해야 된다고, 예, 코치님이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일단은 그게 목표죠. 일단은 예. 스피드죠, 스피드. 예.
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냥 운동을 일단 열심히 해서 좀 제가 작년에 운동을 솔직히 아예 안 해가지고 계약 때문에 좀 못한 게 있는데 솔직히 그건 핑계일 뿐이고, 예, 앞으로 뭐 날씨도 따뜻해지고 그러면 이거보단 좋아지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